안녕하세요, 나현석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용소계곡에 왔는데요. 이곳에 왜 왔냐면요, 여기 계곡에 들어가서 치킨 한 마리 먹방 챌린지를 하려고 합니다. 네, 그럼 바로 물 온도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현재 물 온도가 어? 어우, 큰일 날 뻔했다, 씨. 현재 물 온도가 일 점 이 도, 일 점 이 도로 나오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인생에서요 있잖아요, 우리가 하기 싫어도 해야 될 때가 있단 말이에요. 그때가 언제냐면 바로 지금입니다. 그래서 내가 지금 다시 태어날 때라고 믿으면 다시 태어나는 겁니다. 아시겠습니까? 아, 오 추워 씨. 오, 아, <laughs> 어, 벌써 추운데? 네, 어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사실 저는 아무렇지도 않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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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그럼 치킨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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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좀 괜찮아졌다. 어. 근데 빨리 못 먹겠어. 아, 아, 좋다. 아니, 다리에 감각이 없어. 아, 진짜, 진짜, 모르겠어. 행복하고. 아, 진짜. 아, 아, 아. 여러분, 이천이십사 년 전 비록 다 못 먹었지만 에이, 여러분들은 모두 다 행복하시고 즐거운 이천이십사 년 되십시오. 와! 와! 아!